그제부터 어제 하루 종일 내린 비를 맞고 옥상의 아이들이 다 괜찮은데 몇 아이만 폭 갔네요. 요새 날씨도 굉장히 더웠고 또 여름내 비가 많이 와서 옥상 아이들이 많이 힘들었어요. 더군다나 저 에어컨 실외기에 비를 맞은 아이들 고온에다가 뜨거운 바람을 맞으니까 막 하엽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고사도 되고 어제 또 그렇게 힘든 걸 겪은 아이들이 요새 어제 그제부터 온 비에 또 이렇게 폭 갔네요. 이 선인장까지 갈 줄은 몰랐습니다. 선인장이 이렇게 큰 게 이렇게 쓰러져 있어요. 이렇게 쓰러져 있네요. 아마 뿌리도 썩고 물러서 이렇게 쓰러진 것 같아요. 정기옥이라는 선인장인데 꽃도 못 봤는데 꽃 보려고 이렇게 옥상에서 무거운 걸 매년 올려다 놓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이런 모습이 되었어요. 그리고 요거 이름은 까먹었는데 이게 자꾸 물러서 이렇게 없어지고 있네요. 그리고 힘들어했던 이렇게 초록색으로 다 살아났던 게 저 실외기 바람을 맞고 이렇게 타버린 것 같이 말랐어요. 잎장이 다 이렇게 말라서 너무 말라서 이게 호전이 안 될 것 같아요. 겨울에 냉해를 입고 이렇게 말라버린 것도 여름 내 시간이 지나가도 이렇게 돌아오지 않고 있는 거 보면 얘네들도 너무 말라서 얘들도 잎이 안 돌아올 것 같습니다. 그냥 이 상태로 한번 놔둬 봐야겠습니다.
풍로초도 이렇게 됐고요. 사랑초는 잎이 다 노랗게 떠서 두 번째로 이렇게 잘라줬는데 또 이렇게 예쁜 연한 초록의 잎이 돋았네요. 그리고 외목대 토피형으로 키우는 아이비 제라륨. <laughs> 아이비 제라륨이 이렇게 꽃대를 자꾸 올려줘요. 제라륨들 다 이렇게 제가 꽃대를 따고 있어요. 올라오는 족족들이 줄기를 좀 키우려고 이렇게 따주고 있습니다. 여름에 힘들어해서 줄기가 좀 잘 하엽이 많이 지고 잘 못 자라서 이렇게 꽃대를 정리해 주니까 조금 안 해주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꽃을 피우면은 꽃으로 영양분을 다 빼앗기기 때문에 줄기 성장을 못해서 제가 다 따주고 했더니 여기 벌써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 이렇게 커졌네요. 여기도 나왔고요. 가지치기 한데도 가지치기 한데 요런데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크고 있네요. 이렇게 꽃대를 잘라줘서 줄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주 하엽이 되게 많이 졌었는데 다시 이렇게 살아났어요. 얘도 다 말라 삐뚤어졌던 게 세이지, 체리 세이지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이거는 신동이에요. 신동도 여름내 힘들어해서 비도 많이 맞고 해서 이렇게 잎장들이 다 까맣게 말라버렸어요. 그리고 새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벌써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 꽃망울을 키우고 있습니다. 꽃망울은 나중에 <laughs> 키워줘도 되는데 이렇게 뭐가 급한지 벌써 키우고 있네요. 까맣게 마른 거는 어느 정도 더 두고 바싹 마른 다음에 제가 떼어줄 생각이에요.
장미허브는 비를 많이 맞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돌아왔습니다. 잎장에 초록초록 새 잎장이 나와서 아주 풍성해졌어요. 외목대로 키우는 장미허브 너무 예쁘죠? 속에 요 밑에 이렇게 수도 통통해지고 아주 예쁜 모습이네요. 풀들은 자꾸 뽑아줘도 이렇게 끊어져요. 뽑으려고 해도 이렇게 쳐주면 자꾸 또 나고 금방 성장을 해서 또 커지네요. 이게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 이 나비들이 왔다 간 자리는 이렇게 알을 까가지고 이 잎장에서 애벌레를 키워서 이렇게 다 애벌레가 나왔던 자리 잎장이 다 뻥뻥 뚫어지고 제가 좀 잘라주고 했어요. 예쁘게 컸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여기서도 애벌레가 <laughs> 나온 자리 같아요. 뻥 뚫어졌네요. 수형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자랐는데 아쉽네요. 꽃대를 잘라준 자리가 이렇게 까맣게 되었고요. 오팔리나 화상을 봄에 많이 입혀가지고 지금 힘들어 했었는데 여름 내 하엽을 많이 졌는데도 그래도 이제 예쁘게 살아나는 것 같아요.
하엽이 졌네요. 요번에 목대가 좀 안 좋아서 다시 심어준 아이. 목대에 무름이 와서 잘라줬어요. 그리고 다시 심어줬네요. 그 자리에. 다시 홍매화가 이렇게 꽃대를 키우고 있네요. 얘도 봄에 화상을 너무 많이 입었던 아이 새카맸었는데 이렇게 됐고요. 홍공작도 새카맣게 탔던 아이 이렇게 많이 되네, 예뻐졌네요. 하엽이 많이 져서 안타까웠던 도미.